여의도 증권가에서 펀드 매니저로 활동하는 남성 두 분이 카페 커플닷넷에 그룹 미팅을 신청했습니다. 두 분은 같은 투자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함께 펀드를 운영한 것을 계기로 서로 소통하면서 잘 지낸다고 합니다. 수십억, 수백억 단위의 펀드를 운영하는 펀드 매니저는 늘 시장의 변화에 신경을 써야 하고 수익률에 따라 희비가 엇갈리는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입니다. 그래서 두 분은 여가 시간에 휴식과 재충전을 하는데요. 사이클링을 좋아하는 공통의 취미가 있어서 한 달에 두세 번은 근교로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치 좋은 곳을 많이 알고 있는데요. 여자친구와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크다고 합니다. 두 분의 나이는 30대 중반입니다. 유능한 펀드 매니저 남성 두 분과 만남을 원하는 여성분들은 두 분이 함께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가자가 결정되면 담당 매니저가 날짜와 시간을 정해 알려드립니다. 그룹 미팅은 남성팀과 여성팀이 1대1로 돌아가면서 대화를 나누시고 서로 마음에 들면 연락처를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미팅 주선비는 식사와 음료를 포함 팀당 20만 원입니다. 신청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